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직설법 if와 가정법 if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많은 학생들이 이 부분 굉장히 어려워하고요. 또 어려워하니까 영어로 글을 쓰거나 말을 할 때 이 부분을 굉장히 자신 있게 잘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굉장히 쉽거든요. 자, 먼저 어려워하는 이유를 간단히 말하면 우리나라 말에는 이 두 개를 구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국인의 내 언어 구조상에 이런 이제 grammar적인 그런 언어 구조는 없기 때문에 영어에서 이 if를 구분할 때 굉장히 저희들은 혼란스러워하고 이해를 잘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많은 설명의 과정이 있지만 간략하게 결론적인 핵심만 말씀해 드릴게요. 자, 먼저 if 뒤에 이렇게 자, 현재형 동사가 나옵니다. 현재형 동사. 이렇게 나오면은 이것은 자기 생각을 그대로 표현하는 직설법 if입니다. 직설법 if. 자, 안 예쁘네, 별로. 자, 그래서 보면 If I have 1001, I will give it to you 했습니다. 자, 만약 내가 1,000원이 있다면 나는 그것을 너에게 주겠단 말이거든요. 자, 이런 상황입니다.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가 갑자기 만났는데 갑자기 뭐 급하게 1,000원 좀 빌려달라 그래요. 자, 근데 내가 밖에 나오면서 돈을 챙긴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 내가 1,000원 있으면 줄게, 이런 표현입니다. 있네요. 예, 있죠, 그죠? 자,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이 생각은, 이 표현은 뭐냐면 자기 생각 그대로 만약 내가 1,000원이 있으면 너한테 줄게, 이런 말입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밑으로 가보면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자, have였던 이 동사가 뭐로 바뀌었습니까? 자, had로 바뀌었죠. 그죠? 자, 과거 동사로 바뀌었습니다. 과거 동사. 자, if I had 1001, I would give it to you. 자, 보니까 여기 위에 주절에서도 여기는 will 동사 원형의 꼴이 왔는데요. 여기는 그것의 과거형 형태인 would give의 형태가 왔죠. 그죠? 이렇게. 조동사 과거형의 조동사 과거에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이렇게 왔죠? 자, 이렇게 표현이 되면요. 자, 여기서 주의하십니다. If 뒤에 주어 뒤에 과거 동사가 나오면 여기서부터는 가정이에요, 가정. 자, 가정. 자기 생각과 다르게 표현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 과거란 것은 실제 현재 시제 얘기를 반대로 가정한 거거든요. 자, 이런 거죠. 만약 내가 1,000원이 있다면 너에게 줄 텐데. 이 말 어떤 말입니까? 1,000원이 없어서 못 주겠다는 얘기를 좀 완곡한, 좀 간절한 표현으로 표현한 거죠. 자, 정리해보면 if 뒤에 주어 뒤에 동사의 꼴로서 영어를 쓰는 사람들은 자기의 생각을 그대로 표현하는지 아니면 가정에서 말하는지를 표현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if 뒤에 주어 뒤에 동사만 정확히 파악하면 말 또는 글 쓰는 사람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만약 내가 1,000원이 있다면 너에게 줄 텐데, 실제는 뭡니까? 실제는요, 뭐죠? 내가요, 1,000원이 없어요. 그래서 뭡니까? 내가 주지 못한다는 거죠. 줄 수 없다는 거죠. 자, 어떤 표현이 더 간절한 표현인가요? 자, 친구가 1,000원을 좀 달라는데 나 1,000원 없어서 너한테 못 줘. 이 말보다는 만약 내가 1,000원이 있으면 너에게 줄 텐데, 이런 얘기가 훨씬 더 어떻게 간절한 표현이 되죠. 그죠? 그래서 이 가정법은 현재를 반대로 해서 가정하기도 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뭔가 상대방에게 조금 더 예의 바르고 조금 더 조심스럽게 표현하거나 이렇게 예의를 갖춰 말할 때 또는 간절한 어떤 그런 마음들을 전달할 때 가정법을 많이 쓰거든요. 자, 마지막 하나 더. 이제 여러분이 if 뒤에 주어 뒤에 had pp꼴을 보게 돼요. had pp꼴. 자, 그 다음엔요. 주제에는 조동사 과거 다음에 have pp꼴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그죠? 자, 이 위의 문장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if 뒤에 과거는 실제 현재 얘기를 반대로 가정해서 말한 거였잖아요. 그러면 had pp는 뭡니까? 아, 실제는 과거 시제를 반대로 가정해서 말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1,000원이 있었더라면, 과거에 있었더라면, 과거의 얘기를 지금 회상하면서 사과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 내가 그때 네가 돈 빌려달라 했을 때, 내가 만 1,000원이 있었더라면 너에게 줬을 텐데, 미안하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정리를 하면 if 뒤에 주어 뒤에 동사의 시제만으로 상대방의 의도를 다 파악할 수 있다.
됐죠? If 뒤에 주어 뒤 현재는 자기 생각 그대로를 말하는 것. If 뒤에 주어 뒤에 과거는 현재 사실을 반대로 가정해 말하는 것. If 뒤에 주어 뒤에 had pp는 지나간 과거에 대해서 반대로 가정해서 말한다. 그에 따라서 바뀌어지는 주절의 동사꼴도 당연히 함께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